안녕하세요. 우리가 정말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있잖아요.
네네, 많죠.
거기에 왜? 하고 혹시 질문 던져보신 적 있으세요?
음, 글쎄요. 막상 쉽지는 않죠.
그렇죠. 오늘 저희가 같이 이야기 나눠볼 자료가 바로 오가와 히토시의 당연한 것들을 의심하는 백 가지 철학 일부인데요.
아, 그 책이요.
네, 이 책이 딱 그런 당연함에 어, 좀 균열을 내는 그런 생각의 도구들을 소개하더라고요. 특히 요즘처럼 뭐 에이아이가 답을 막 찾아주는 시대에도 어떤 질문을 던지고 또 그 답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결국 우리 몫이다.
그렇죠.
이런 얘기를 해요.
맞습니다. 질문의 중요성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책에 나오는 여러 철학적인 렌즈들, 그중 몇 가지를 좀 같이 보면서요. 당신의 세상을 보거나 문제를 푸는 방식에 좀 신선한 자극을 드려볼까 합니다.
좋습니다.
익숙한 걸 좀 낯설게 보는 연습 같이 시작해볼까요?
네, 아주 흥미로운 탐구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철학이라고 하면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네, 근데 사실 우리 삶이나 생각을 단련하는 되게 실용적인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맞아요. 저도 좀.
이 책이 그런 면에서 되게 친절해요. 뭐랄까, 생각의 연장통 같은 느낌?
생각의 연장통. 어우, 비유 좋은데요?
오늘은 그 연장통에서 좀 쓸만한 도구 몇 개 꺼내보는 거죠.
네, 좋아요. 첫 번째 연장부터 열어보죠. 어, 익숙한 걸 의심하려면 일단 좀 분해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
네, 그렇죠.
프랑스 철학자 자크 데리다의 탈구축. 이게 딱 그런 거더라고요.
아, 데리다, 탈구축!
예를 들면 예전에 남성 중심적 사고나 서구 중심 시각 이런 거에 좀 갇혀서 가능성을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무의식적인 편향 같은 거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 일단 해체해서 그 요소들을 하나하나 뜯어보자는 거예요.
비판적으로 해체해서 본다.
음. 책에서 든 예시가 되게 와닿았는데 일이라는 개념이었어요.
아, 일. 중요하죠.
네. 우리가 보통 일하면 그냥 돈벌이 플러스 사회적 성공 플러스 뭐 매일 출퇴근 이런 식으로 좀 묶어서 생각하기 쉽잖아요.
네, 그렇죠. 정형화된 이미지가 있죠.
근데 이걸 탈구축해보면 뭐 수입, 보람, 자아실현, 성장, 사회적 인정 아니면 뭐 정해진 시간과 장소, 상하관계 이런 여러 요소로 나눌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렇게 나눠 볼 수 있군요.
네. 이렇게 분해하고 나면 어, 나한테 진짜 중요한 건 보람이랑 성장인데 꼭 매일 아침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곳으로 가야 하나? 이런 질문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기존의 묶음을 푸는 거네요. 네. 그렇게 이제 요소들을 다시 보고 나한테 진짜 중요한 가치들, 뭐 보람, 자유로운 시간, 아니면 수평적 관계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새롭게 조합을 해보는 거죠.
아, 재조립하는 거군요.
맞아요.
그러면 기존의 직장 생활과는 완전 다른 뭐랄까 나만의 일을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요즘 많이 얘기하는 프리랜서나 엔잡러, 사회적 기업가 이런 것들이 다 그런 고민에서 나올 수 있는 거죠.
와.
중요한 건 그 기존의 틀 자체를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한번 해체해볼 용기인 것 같아요. 혁신이라는 게 보통 이런 데서 시작하더라고요.
해체해서 재구성한다. 오, 되게 강력한 도구 같은데요? 근데 또 너무 막 해체하고 분석하다 보면 복잡해지거나 오히려 본질에서 멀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맞아요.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그래서 데리다의 탈구축이랑 같이 생각하면 좋은 도구가 또 하나 있어요.
오, 뭔가요?
중세 철학자 오컴의 면도날 원리입니다.
면도날이요?
네, 사고 절약의 원리라고도 하는데 쉽게 말하면 같은 걸 설명할 때 굳이 복잡한 가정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더 단순한 쪽이 낫다는 거예요.
아, simple is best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면도날로 이렇게 싹 불필요한 걸 깎아내듯이 생각의 군더더기를 없애자는 거죠.
군더더기 제거.
예를 들어 뭐 프로젝트가 잘 안 풀려요. 그럴 때 아, A 때문인가, B 때문인가, 아니면 C랑 D가 막 복합적으로 꼬였나. 이렇게 온갖 가능성을 막 복잡하게 생각하기보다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뭐지?
네네.
여기에 집중해서 좀 불필요한 가정들은 걷어내고 가장 그럴듯한 핵심 원인부터 찾아서 해결하자는 거죠.
아하, 데리다가 기존 구조를 해체해서 본질을 보려 했다면 오컴은 불필요한 가정을 잘라내서 본질에 다가가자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둘 다 복잡함 속에서 핵심을 보려는 시도죠.
아, 그러네요. 탈구축으로 분해하되 오컴의 면도날로 좀 쳐낼 건 쳐내면서 핵심 가치를 중심으로 다시 만들라. 어, 균형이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다음 도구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세상을 좀 더 유연하게 보는 관점인 것 같아요. 프랑스 철학자 질 들뢰즈. 이분은 세상 만물이 딱 고정된 게 아니라 계속 변화하고 만들어지는 과정, 그러니까 생성 변화 속에 있다고 봤다면서요?
네, 맞아요. becoming이죠. 모든 게 과정이라는 거예요.
들뢰즈가 이걸 설명하려고 리좀이라는 개념을 썼다고 하던데?
아, 네, 리좀. 뿌리줄기 식물처럼요.
네, 뿌리줄기요?
네, 뭐 땅속에서 자라는 생강이나 그런 거 보면 중심 뿌리 하나가 딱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방향으로 막 뻗어나가잖아요.
아, 네네. 그쵸.
그런 것처럼 위계 없이 중심 없이 사방으로 연결되고 확장되는 네트워크 구조를 말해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나무 구조랑은 좀 다르죠.
아, 나무 구조가 아니라 리좀 구조다. 모든 게 연결되고 흘러간다.
그렇죠. 모든 건 고정된 게 아니라 다른 것들이랑 관계를 맺으면서 끊임없이 변하고 흘러간다는 거예요.
음,
들뢰즈식으로 보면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이 스마트폰도 그냥 완성된 물건이 아니라 어, 계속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되고 새로운 앱 깔리고 다른 기기랑 연결되고 뭐 언젠가는 또 새 모델로 바뀔 수도 있고 그런 변화의 과정 속에 있는 거죠.
아, 그렇네요.
나라는 존재도 마찬가지고요. 어제의 나랑 오늘의 나는 또 다른 경험, 다른 생각을 하면서 미묘하게 계속 변하고 있잖아요.
네.
이런 흐름의 관점을 받아들이면 좀 경직된 생각에서 벗어나서 변화에 좀 더 유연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모든 게 변하고 흐른다. 어찌 보면 당연한 말 같기도 한데 이걸 딱 의식하니까 세상이 좀 다르게 보일 것 같아요. 고정관념 같은 거 깨는 데도 도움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 흐름과 변화라는 관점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우리 삶의 상당 부분이 사실은 우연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마주하게 됩니다.
우연이요?
네. 일본 철학자 쿠키 슈조가 우연성이라는 개념을 깊게 다뤘는데요.
쿠키 슈조.
네, 이분한테 우연은 그냥 어쩌다 일어난 일 이게 아니라 지금 있지만 사실은 없었을 수도 있는 모든 것들의 근본적인 조건 같은 거예요.
존재하지만 존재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 약간 어렵네요.
예를 들면 지금 당신이 이 순간 여기 있다는 사실 자체가 수많은 우연의 결과라는 거죠.
어...
당신의 부모님이 만나지 않았을 수도 있고 당신이 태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지금 당신이 입은 옷, 사는 집, 하는 일, 이런 모든 게 다른 선택이나 사건이 있었다면 완전히 달라졌을 수 있다는 거죠. 필연이 아니라 우연의 산물이라는 거예요.
하긴 그렇네요. 생각해보면.
쿠키슈조는 이런 우연성을 제대로 인식할 때 우리가 운명의 아몰 파티, 즉 자신의 운명을 긍정하고 사랑하는 태도를 가질 수 있다고 말해요.
운명의 니체도 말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그냥 에이 어쩔 수 없지 뭐 하고 체념하는 거랑은 다른 건가요?
어, 네, 달라요. 체념은 좀 수동적이잖아요.
그렇죠.
운명애는 주어진 현실이 비록 우연의 결과일지라도 그걸 나의 것으로 적극적으로 긍정하고 거기서 의미를 찾는 태도예요. 책에 나온 가방 예시를 조금 더 풀어볼까요?
네네, 가방 예시요.
당신이 매일 드는 가방이 있다고 쳐요. 세상에 얼마나 많은 가방이 있어요. 그중에서 여러 가게를 둘러보다가 하필 그날 그 가게에 들어갔고 마침 그 가방이 눈에 들어왔고 가격도 맞아서 사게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 모든 것 중에 얼마나 많은 우연이 있어요. 다른 날 갔으면 다른 가게에 먼저 갔으면 그 가방은 당신 것이 안 됐을 수도 있죠.
아, 그러네요. 진짜 우연의 연속이네요.
네, 이 우연성을 생각하면 그냥 평범했던 가방이 갑자기 어, 나에게 오게 된 특별한 존재구나 이렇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오,
수많은 가능성 속에서 하필 나에게 온 이 가방, 좀 아껴주고 잘 써야겠다. 이런 마음, 이게 바로 운명애의 작은 시작이라는 거죠. 꼭 필연적인 이유나 대단한 의미가 없더라도 그냥 우연히 나에게 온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거기서 의미를 찾아나가는 과정이에요.
와.
그렇게 생각하니까 진짜 주변의 모든 게 다르게 보이는데요. 우연히 만난 사람들, 우연히 시작한 일들까지도 뭔가 좀 더 소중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그렇죠. 삶에 대하는 태도가 훨씬 풍부해질 수 있죠.
자, 이번에는 또 다른 관점 전환 도구를 한번 보죠. 헝가리 출신 철학자 벤스 나나이의 분산된 집중력. 어, 이름만 들으면 약간 집중 못하는 상태 같은데 이게 뭐죠?
하하, 그렇죠. 약간 오해하기 쉬운데 나나이가 말하는 건 우리가 보통 어떤 대상, 뭐 예를 들어 예술 작품 볼 때 주인공이나 딱 중심 주제에만 너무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네. 아, 한 곳에만 시선이 가는 거요?
네. 근데 의식적으로 주의를 좀 분산시켜서 배경의 디테일이나 색감의 조화, 구도, 심지어 그 작품이 걸린 공간의 느낌까지 여러 요소에 골고루 주의를 기울여 보면 그 작품에 대한 이해나 감상이 훨씬 풍부해지고 깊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오, 초점을 하나에만 맞추지 말고 여러 군데로 나눠서 본다.
네, 의식적으로 주의를 나눠지는 거예요.
흥미로운데요? 이게 하나의 대상에 막 몰두하는 집중이랑은 좀 다른 방식의 몰입 같기도 하고요. 이걸 일상생활에 적용하면 어떨까요? 네, 책에서 딱 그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가끔 좀 지루하게 느껴지는 동료의 잡담이나 뭐 상사의 긴 이야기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 있죠. <laughs>
그럴 때 이야기 내용 자체에만 막 집중하려고 애쓰기보다 말하는 사람 표정이나 목소리 톤, 쓰는 단어, 제스처 같은데 주의를 좀 분산시켜 보면 의외의 정보나 재미 아니면 그 사람의 뭐 숨겨진 생각 같은 걸 발견할 수도 있다는 거죠.
아, 관찰하는 거네요. 여러 각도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어디에 주의를 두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상황도 전혀 다르게 경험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을 좀 더 다채롭게 보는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관점을 의식적으로 분산시킨다. 매력적인데요. 근데 이런 관점 전환이 결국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는 노력이랑 연결될 텐데 여기서 좀 근본적인 질문이 생겨요. 우리가 과연 다른 사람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 그 문제.
네. 십칠 세기 영국 철학자 존 로크의 경험론이 좀 생각해 볼 거리를 주는데요. 로크는 우리가 오감을 통해 경험으로 세상을 배우잖아요.
네, 경험으로.
근데 문제는 나의 경험이랑 당신의 경험이 똑같다고 확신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특히 맛이나 색깔처럼 아주 주관적인 감각 경험. 이걸 철학에서는 qualia라고 부르거든요.
권리야. 좀 어려운데요. 예시 좀 들어주세요.
역전 qualia라는 유명한 사고 실험이 있어요.
역전 퀄리아.
네. 당신이랑 제가 똑같이 잘 익은 토마토를 보고 둘 다 와, 빨갛다 라고 말한다고 해봐요.
네.
우리는 같은 빨갛다는 단어를 쓰고 뭐 신호등 빨강불에 멈추는 똑같은 행동을 하지만 당신이 빨갛다고 느낄 때 경험하는 그 주관적인 색깔의 느낌 있잖아요.
네, 있죠.
그 색깔 느낌으로 경험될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이 소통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요.
와. 그럼 서로 다른 색을 보고 있는데 같은 단어를 쓰는 걸 수도 있다?
그럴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이 사고 실험이 말하는 건 결국 우리가 타인의 내면 세계, 그 사람의 주관적인 경험 그 자체를 완벽하게 공유하거나 이해하는 건 어쩌면 원리적으로 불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점이에요.
아,
내 생각은 당연히 상대방도 똑같이 알겠지라는 믿음이 사실은 되게 약한 가정일 수 있다는 거죠.
와. 타인의 경험을 내가 똑같이 느낄 수 없다. 이거 생각해보면 당연한 것 같으면서도 방금 그 역전 퀄리아 얘기 들으니까 좀 충격인데요? 그럼 우리가 서로 이해가려고 노력하는 건 다 의미 없는 건가요? 소통이 되긴 하는 걸까요?
아, 그렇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바로 그 지점에서 독일 철학자 한스 게오르그 가다머의 지평융합이라는 개념이 좀 희망적인 실마리를 줘요.
지평융합이요?
네, 가다머는 우리 각자가 다 자기만의 고유한 경험, 지식, 편견, 가치관 같은 걸로 이루어진 역사적 지평을 가지고 있다고 봤어요.
아, 각자의 배경 같은 거군요.
그렇죠. 로크가 말했듯이 서로의 지평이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죠. 하지만 가다머는 그렇다고 소통이 불가능하다고 보진 않았어요. 오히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면서 서로의 지평을 이해하고 넓혀가려는 노력, 즉 지평의 융합을 시도하는 그 과정 자체가 중요하다고 본 거죠.
지평의 융합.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걸까요?
가다머는 특히 역사성을 되게 강조했어요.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지금 딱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살아온 과거의 맥락, 속해 있는 사회 문화적 배경 같은 걸 함께 고려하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거죠.
아, 그 사람의 히스토리를 보는 거군요.
네. 예를 들어서 당신이 도저히 이해하기 힘든 어떤 편견이나 가치관을 가진 사람을 만났다고 해봐요.
네.
그 편견 자체는 잘못됐지만 이 사람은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
네.
어떤 경험들이 이런 믿음을 만들었을까? 하고 그 사람의 지평이 만들어진 역사적 배경에 좀 관심을 기울여 보는 거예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이런 노력이 단순히 상대를 이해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나의 지평 또한 넓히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상대방 관점을 통해 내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다시 보게 될 수도 있고요.
아, 나 자신도 돌아보게 되는군요.
그렇죠. 물론 뭐 완전히 하나가 되거나 완벽하게 이해하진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로크가 말한 그 이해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좌절하지 않고 계속 서로의 다름을 넘어서 만나려고 시도하는 그 해석학적 대화의 과정 자체라는 거죠. 그게 바로 가다머가 말하는 진짜 소통이고 이해의 길인 셈이에요.
한계를 인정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다가가려는 노력. 와, 그 과정에서 서로 성장할 수 있다.
굉장히 중요한 관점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도구를 살펴볼 시간이네요. 이건 좀 더 색다른 접근인데 생각은 꼭 머리로만 하는 게 아니다. 뭐 이런 아이디어더라고요. 프랑스 철학자 모리스 메를로퐁티의 신체론.
아, 메를로 퐁티, 몸의 철학이죠?
네. 메를로퐁티는 우리 몸이 그냥 정신의 명령만 따르는 수동적인 도구가 아니라고 봤어요. 몸은 세상을 경험하고 느끼는 주체이면서 동시에 세상의 일부로서 존재하는 대상이기도 한 좀 복합적인 존재, 양의성을 지닌다고 설명했죠.
주체이면서 대상이다. 양의성?
쉽게 말하면 내 몸은 나지만 동시에 세상 속에 있는 하나의 물건 같은 측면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몸이 때로는 우리 의식적인 생각보다 먼저 세상을 감지하고 반응한다는 거죠.
몸이 먼저 반응한다. 어떤 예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길 가다가 갑자기 공이 날아와요. 그럼 나도 모르게 휙 피하잖아요.
네, 그렇죠. 반사적으로.
그때 머리로 어, 공이다, 피해야 해 이렇게 생각하기 전에 몸이 먼저 움직이는 거죠. 아니면 처음 가본 곳인데 왠지 모르게 되게 편안하거나 반대로 좀 불편한 느낌이 들 때도 있고요.
아, 뭔가 설명하긴 어려운데 몸이 먼저 아는 듯한 느낌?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메를로퐁티는 이걸 몸이 주변 세계랑 계속 상호작용하면서 신호를 포착하고 그걸 우리 의식에 전달하는 과정으로 봤어요. 몸이 세상을 읽게 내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몸이 세상을 읽는다. 그렇다면 이 몸의 지혜를 우리가 좀 활용할 수도 있을까요? 그냥 본능적인 반응 말고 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머리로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오는 문제에 딱 부딪혔을 때 몸으로 생각해보는 방식을 시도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몸으로 생각한다고요?
네, 이게 그냥 운동해서 스트레스 풀고 이런 거랑은 조금 달라요. 의식적으로 아, 문제 풀어야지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오히려 몸 자체를 평소랑 다른 환경에 한번 둬 보는 거예요.
다른 환경이요? 네. 예를 들면 아주 조용한 숲길을 천천히 걷는다거나 넓은 바닷가에 그냥 앉아서 파도 소리만 듣는다거나 아니면 따뜻한 온천에 몸을 푹 담근다거나.
아, 뭔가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몸이 편안함과 이완을 느끼는 상태가 되면 막 머릿속을 복잡하게 하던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좀 정리가 되거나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해결책이나 아이디어가 딱 떠오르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 신기하네요.
이게 바로 몸이 가진 어떤 고유한 지성, 그러니까 신체가 주변 환경이랑 교감하면서 스스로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일 수 있다는 거죠. 분석적인 좌뇌의 논리가 아니라 몸의 감각이나 직관 같은 또 다른 지능을 활용하는 셈이에요. 때로는 복잡한 생각에서 잠깐 벗어나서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게 더 좋은 답을 줄 수도 있습니다.
머리가 아니라 몸으로 생각한다. 이야, 정말 신선한 발상인데요.
고민 많을 때 괜히 산책하거나 목욕하면 기분 나아지고 그랬는데 그런 게 이런 거랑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자, 오늘 저희가 오가와 히토시의 책을 통해서 당연함을 의심하고 세상을 좀 새롭게 보는 여러 철학적 도구들을 만나봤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도구들이었죠?
데리다처럼 일이나 성공 같은 익숙한 개념들 한번 해체해서 나만의 의미로 다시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
그렇죠.
들뢰즈처럼 모든 걸 딱 고정된 게 아니라 계속 변화하는 과정으로 볼 수도 있겠고요.
네, 흐름 속에서요.
또 오컴의 면도날로 불필요한 걱정이나 가정은 좀 덜어내고 쿠키쇼처럼 우연히 나에게 온 것들에 감사하면서 운명애를 실천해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나나의 분산된 집중력으로 일상의 좀 지루함 속에서도 새로운 의미를 찾을 수도 있고요.
아, 맞다. 로크를 통해서 타인 이해의 한계를 좀 겸허히 받아들이고 또 가다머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지평을 넓히려는 대화를 계속 시도해 볼 수도 있겠죠.
네네.
마지막으로 메를로 퐁티처럼 머리가 너무 복잡할 땐 잠깐 몸의 감각이랑 지혜에 귀를 기울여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고요.
정말 다채로운 생각의 연장들이었네요. 이 도구들을 이제 어떻게 쓸지는 당신의 몫이겠죠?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생각과 삶에 좀 작은 파문이라도 일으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책의 저자도 강조했지만 에이아이가 아무리 많은 답을 준다고 해도요. 결국 어떤 질문을 던지고 그 답에 어떤 의미를 줄지는 여전히 우리 인간의 고유한 능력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철학적 도구들은 바로 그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살펴본 여러 생각의 도구들 중에서 지금 당신이 가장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들 딱 하나만 골라서 의심해 본다면 그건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작은 의심이 당신의 생각이나 관계 혹은 삶의 방식에 어떤 새로운 길을 열어줄 가능성이 있을까요? 한번 조용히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